오 년의 결혼 생활, 그리고 팔 번의 시험관 시술 끝에 저희는 드디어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내는 임신 구 주차였고 저는 세상 모든 것을 가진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전화벨이 울리기 전까지는요. 아버지는 제게 동생이 교통사고로 오늘 내일 한다고 차갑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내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아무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임신 초기라 컨디션이 좋지 않았고 우리는 제가 혼자 부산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자기야, 가는 김에 부산에 그 유명한 피자 있잖아. 그거 좀 포장해다 주면 안 될까? 갑자기 너무 먹고 싶네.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제 동생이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피자라고요? 머릿속에서 무언가 쭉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결혼하고 오 년 동안 단 한 번도 아내에게 큰 소리 낸 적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아내에게 욕설을 내뱉었습니다.
당신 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어? 나는 입덧 때문에 매일 지옥 같고 이 주사 자국들 안 보여? 당신 동생만 중요해? 나는 우리 애기는 안 중요하냐고.
아내의 눈물에도 제 마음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정말 가족이 맞을까?
저는 아무 말 없이 집을 나섰습니다. 아내의 울음소리를 뒤로 한 채 텅 빈 마음으로 터미널에 앉아 있었습니다.
달리는 버스 안에서 오 년간의 결혼 생활을 되돌아봤습니다. 행복했던 순간들, 함께 웃었던 기억들 위로 아내의 그 한마디가 계속해서 겹쳐졌습니다. 피자 좀 사다 줘.
몇 시간이 흘렀을까? 부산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차가운 공기와 소독약 냄새가 제 폐부를 찔렀습니다. 동생이 저 문 너머에 있었습니다.
차마 들어갈 용기가 나지 않아 복도 의자에 주저앉았을 때 주머니에서 진동이 울렸습니다. 아내에게서 온 메시지였습니다.
동생은 괜찮냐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도착했냐는 안부도 아니었습니다. 화면에 떠있는 건 피자 가게 사진 하나와 물음표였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